하늘 가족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도 하나님의 거룩한 말씀으로 여러분과 함께 할 수 있음을 해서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 하나님의 말씀 마가복음 10장 17절로 22절에 있는 말씀을 보겠습니다. 제가 여러분에게 읽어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마가복음 10장 17절. 예수께서 길에 나가실새 한 사람이 달려와서 꿇어 앉아 묻자오되, 선한 선생님이여, 내가 무엇을 하여야 영생을 얻으리이까? 예수께서 이르시되, 네가 어찌하여 나를 선하다 일컫느냐? 하나님 한 분 외에는 선한 이가 없느니라. 내가 계명을 아나니 살인하지 말라, 간음하지 말라, 도둑질하지 말라, 거짓 증거하지 말라, 속여 취하지 말라, 네 부모를 공경하라 하였느니라. 여짜오되, 선생님이여, 이것은 내가 어려서부터 다 지키었나이다. 예수께서 그를 보시고 사랑하사 가라사대, 네게 오히려 한 가지 부족한 것이 있으니 가서 네 있는 것을 다 팔아 가난한 자들을 주라. 그리하면 하늘에서 보화가 네게 있으리라. 그리고 와서 나를 쫓으라 하시니, 그 사람은 재물이 많은 고로 이 말씀을 인하여 슬픈 기색을 띠고 근심하며 가니라. 아멘. 사랑하는 하늘 가족 여러분, 저는 이 본문의 말씀을 중심으로 한 가지 부족한 사람이라고 하는 주제로 여러분에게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오늘 이 성경 말씀에 예수 그리스도께 달려와 꿇어 엎드린 사람은 부자 법관 또는 젊은 관원이라고 하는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성경 말씀, 즉 특별히 마태복음의 기록에 보면 그는 젊은 사람이었고, 사도 누가가 기록한 누가복음에 의하면 권력을 갖고 있으며 지도적인 위치에 있는 사람으로서 표현되고 있습니다. 거기에다가 재물도 많고 부러울 것이 없는 당당한 사람으로 기록되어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이와 같이 이 세상에서, 이 땅에서 하나도 부족함이 없는 사람이 예수께 달려와서 무릎을 꿇고, 그 장면은 참으로 신기합니다. 거기에는 바로 그 사람의 열심과 겸손과 절박성을 표현하면서 예수님의 권위와 존경을 나타내는 장면인 것을 보게 되어집니다. 그런데 바로 이 젊은 관원은 예수께 말했습니다. 내가 어떻게 하여야 영생을 얻으리까?
이 젊은 관원은 율법적 책무를 완수하는 것으로서 영생을 보장받을 수 있는 것으로 그는 믿고 살아왔습니다. 이 젊은 관원 청년은 자신도 영생을 얻기 위해 그 방법의 가장 권위자라고 생각한 지금 예수님을 찾아온 것입니다. 바로 이 젊은 관원은 바로 구원, 영생이 인간의 노력과는 상관이 없이 오직 하나님의 선물, 즉 에베소 2장 8절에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얻었나니 하나님의 선물이라고 했습니다. 그런데 그 선한 일을 행하는 일로서가 아니라 하나님 앞에서 어떤 존재가 되느냐, 즉 행함으로서가 아닌 중생의 씻음과 영생의 새롭게 하심으로 얻게 된다는 사실을 전혀 모르고 있었던 것입니다. 하나님의 선물인 것도 몰랐다고 하는 것입니다. 이제 예수께서는 영생의 길은 오직 한 길, 하나님에 대한 전폭적인 믿음만이 가능한 것을 지금 가르치고 계셨던 것입니다. 당시 유대 사회에 만연된 종교적인 교리나 율법의 준수 또는 전통적인 관습이나 규범에 따라 경건을 측정하고 정죄하는 행위 등을 예수님께서는 전적으로 거부하셨습니다. 오직 하나님 한 분에게 영생의 해답이 있음을 가르치고 선언하셨던 것입니다. 젊은 관원은 어렸을 적부터 하나님의 거룩한 계명을 배웠고 습관처럼 지키도록 훈련받아 왔기 때문에 그의 별명은 계명의 아들이라고 별명이 붙여져 있었습니다. 그만큼 그는 하나님의 거룩한 율법 준수에 최선을 다했음을 보리켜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주님께서는 그것과 상관없이 말씀하시기를 네 소유를 다 팔아서 가난한 자들을 주라고 하셨던 것입니다. 계명을 다 지키고 자신만만했던 바로 이 젊은 관원은 정작 지켜야 할 것은 자기의 소유를 포기하는 것임을 깨달아야만 했던 것입니다. 즉 자기의 소유를 포기하고 나서 예수를 따르는 것이 영생의 길이라고 하는 것을 그는 깨닫지 못했다고 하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마가복음 8장 34절에 아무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쫓을 것이니라고 이미 선언하셨던 것입니다. 즉 이 말씀은 자기 포기 그리고 십자가를 지는 조건으로 자기를 따르는 예수님의 선언과 일치하는 것임을 우리에게 가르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자기 소유의 포기는 이웃 사랑의 입장에서 이해해야만 하는 것입니다.
그것은 바로 자기 중심을 향한 의식과 모든 소유욕이 자기 중심으로부터 이웃을 향하여 전환되어야 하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즉 경제윤리나 사상, 종교적 행위가 이웃을 향한 봉사가 되어야 한다고 하는 것입니다. 인간이 욕심으로부터 전격적으로 돌아서는 철저한 회개와 또한 절대적인 자기 부인을 촉구하고 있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그에게 있어서 이 젊은 관원 또 부자 법관은 그 재물뿐만 아니라 지위라든가 신분이라든가 또 생활의 안락함, 무사태평 등이 그를 영생에 들어가지 못하도록 방해하고 있는 사실을 그가 깨닫지 못하고 있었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모든 사람들이 영생의 길에 이르기 위해서는 자기 욕심, 이기주의, 자기 자랑, 자기 소유욕으로부터 벗어나서 자기 비움과 이웃에 대한 무조건적인 섬김의 자세를 가져야 하는 것을 깨닫기를 바랍니다. 그러므로 진정 생명에 이르는 유일한 길은 전적 굴복이라는 좁은 문을 통해서 이루어지는 것임을 우리 모든 하늘 가족 여러분도 깨닫게 되기를 바랍니다. 우리는 바로 이 좁은 문을 통해서 우리가 원하는 것을 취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우리에게 허락하시는 것만 취하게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드디어 젊은 관원은 예수께서 제안한 자기 소유에 대한 포기 요구가 그에게 있어서 최대의 걸림돌이 될 줄이야 어떻게 알았겠습니까? 이 최대의 결단이 요구될 때 그 부자 관원은 자기 소유를 포기하기보다는 지키는 쪽으로 자신의 방향을 돌렸다고 하는 것입니다. 결국 그는 성경 말씀에 슬픈 기색을 띠고 근심하면서 예수님으로부터 영원히 멀어져 갔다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부자 법관에게 제안한 자기 소유의 포기는 납득할 수 있는 제안이지만 자기 소유욕을 이겨낼 용기가 없었던 이 젊은 관원은 곤혹스러운 내적 갈등을 나타내고 결국은 실패했다고 하는 것입니다. 사람은 누구든지 자기의 재물에 대한 애착이 있기 마련입니다. 그러나 바로 그 애착이 그로 하여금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가지 못하게 한다고 하는 것도 깨닫기를 바랍니다. 그러므로 재물에 대한 단호한 포기와 하나님께 대한 전적인 헌신만이 영생의 길이 됨을 분명하게 보여주고 있음을 오늘 우리 모두가 깨닫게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사랑하시는 하늘 가족 여러분, 오늘 나에게 부족한 한 가지는 무엇입니까? 나도 이 부자 관원처럼 영적으로 자신만만한 사람으로 나타내 보이고 있지는 않으십니까? 나도 한 가지 부족함 때문에 내적 갈등으로 고통의 신앙을 하지는 않으십니까? 우리 모두 이 젊은 관원을 생각하며 내 자신을 깊이 살피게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사실 예수님께서는 이 젊은 관원에게 이끌리셨습니다. 왜냐? 그 젊은 관원이 뭐라고 했습니까? 내가 어려서부터 다 지켜나이다. 그 학원으로 바로 이 청년이 얼마나 성실한 것을 예수님께서는 아셨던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주님께서는 그로 하여금 마음의 헌신과 그리스도인다운 선행의 필요를 깨달을 수 있게 해줄 분별력을 그의 마음에 일으켜 주기를 간절히 바라셨다고 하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하나님께 바칠 최고의 사랑을 의식하고 그 부족함을 그리스도의 완전하심 안에 숨기는 겸손하고 통회하는 마음을 이 젊은 관원에게서 발견하게 되기를 예수님께서는 원하셨다고 하는 것입니다. 만약 그날 이 부자 법관이 자신을 그리스도께 송두리째 바쳤다면 그는 그리스도의 임재의 분위기 가운데서 성장했을 것입니다. 그가 이것을 선택했더라면 그의 장래는 얼마나 달라졌겠습니까? 그러나 슬프게도 그는 외형적으로는 완전하게 보였지만은 한 가지 부족한 사람이 되고 그는 결국 실패해버렸다고 하는 것입니다. 사랑하시는 하늘 가족 여러분, 자신에게 한 가지 부족한 것을 극복한 믿음의 사람들이 성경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과연 그들은 어떻게 극복했을까요? 그들은 바로 이 부자 법관과 같이 예수의 말씀을 듣고 근심을 띠고 뒤돌아서 버렸을까요? 첫째, 믿음의 조상이라 일컬어지는 아브라함에게 한 가지 부족한 것은 무엇이었을까요? 바로 아브라함은 모리아산 제단에 하나뿐인 아들 이삭을 바침으로 하나님께 순종하는 믿음의 종이 되어야 하였다고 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자식을 아낌없이 바치는 것이 한 가지 부족한 것을 해결하는 것이었습니다. 두 번째, 페르시아 궁전의 에스더에게 한 가지 부족한 것은 무엇이었을까요?
앞으로 몰살된 민족의 운명을 위해 하나님 앞에 금식 기도로서 동족과 함께하는 것이었습니다. 자신의 신분과 위치를 망각하고 오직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모습을 나타내어야 하였다고 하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그는 이스라엘 백성이요 이스라엘의 여인이었기 때문인 것입니다. 세 번째, 불같은 성격과 남보다 앞지르기 좋아하는 베드로. 그에게 디베랴 바닷가에서 예수님으로부터 받은 한 가지 부족한 것은 무엇이었을까요? 그날 예수님께서 디베랴 바닷가에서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그날 아침 예수의 말씀을 듣고 비록 충성스럽게 복음 전파의 종으로서 주님을 위해 충성을 다할지라도 그는 그저 묵묵히 자신의 직무를 그리스도의 말씀에 의해서 수행하여야만 하였습니다. 그는 정말 자신의 생각대로 이제까지 행해왔었습니다. 그러나 이제는 모든 것을 주님만을 의지하고 주님만을 따라야만 하였던 것입니다. 즉 주님께로 그의 영적 삶의 방향을 정하였다고 하는 것입니다. 넷째, 성난 유대인들 앞에서 말씀을 증거하는 스데반 집사에게 한 가지 부족한 것은 무엇이었을까요? 천지를 창조하신 하나님의 사랑과 그 크신 사랑으로 말미암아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 달리시어 죄인의 구원을 이루셨음을 전파함으로써 자신의 생명을 조금도 귀하게 여기지 않게 하는 것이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자신의 생명을 아낌없이 죄인을 위해 주셨던 그 가치, 그리스도를 믿고 따르느라고 고백하는 모든 죄인들도 그렇게 주를 위하여 자신의 생명을 바쳐야 하는 것임을 우리에게 가르치고 있는 것입니다. 다섯 번째, 이방의 사도로 부름을 받은 사도 바울에게 한 가지 부족한 것은 무엇이었을까요? 그는 복음을 증거하면서 받을 고난과 고통을 참고 견디면서 오직 십자가만을 자랑하고 십자가를 높여야만 하였던 것입니다. 그리스도께서 승천하시기 전 제자들에게 너희는 만민에게 복음을 전파하라. 가라, 세상 끝까지 나의 증인이 되라고 하셨습니다. 그리스도를 따르는 모든 사람들은 언제나 하나님의 거룩한 말씀을 쫓는 자로서 땅 끝까지 이르러 주님의 종, 증인이 되어야 하는 것임을 깨닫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믿음으로 순종함으로 한 가지 부족한 것을 극복한 이 사람들은 첫째, 자기의 소유의 포기를 믿음으로 극복하였다고 하는 것입니다.
두 번째, 주님 앞에 전적으로 그들의 생애를 굴복시켰다고 하는 것입니다. 셋째, 오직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적극적인 순종의 생애를 살았다고 하는 것입니다. 넷째, 오직 한 방향만을 바라보았고 생각하였고 그 한 방향으로 온전히 전진해 갔다고 하는 것입니다. 이렇게 할 때에 그분들은 모두 믿음으로 결단하는 용기 있는 사람들이 될 수 있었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들은 언제나 어디서나 하나님의 사람들이 될 수 있었다고 하는 것입니다. 비록 그들은 정말 부족했습니다. 그러나 어린 양이 어디로 인도하든지 온전히 따르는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들 모두는 이 땅에서는 어리석은 사람들처럼 보였을는지 모르지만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언제나 있었으며 주의 재림을 항상 기다리는 사람들이었음을 우리 모두에게 가르치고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하늘 가족 여러분, 저는 마지막 호소를 드립니다. 오늘 부족한 자신을 주님께 전적으로 굴복시킴으로 한 가지 부족한 것을 배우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자신의 삶의 길이 방향을 주님께 온전히 고정시키며 살아가는 하늘 가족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날마다 주님께 나의 부족한 생애를 인도해 주시기를 간구하며 새로운 결심과 새롭게 태어남을 체험하며 살아감으로 한 가지 부족한 것을 극복하는 믿음의 사람들, 우리 하늘 가족 여러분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오늘 이 시간 주 예수 그리스도 앞에서 무한한 은총과 긍휼을 힘있게 되기를 소망하면서 한 가지 부족한 것을 극복하는 믿음의 사람들이 되기를 간절히 호소드리며 말씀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